안녕하세요. 삼 학년 학생 여러분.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오 단원 세포 분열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자, 세포 분열을 하는 이유가 뭐라 그랬죠? 자, 여러분이 성, 생장을 하고 있는데, 자, 생장을 하면 세포의 크기가 커질 수도 있고 세포의 수가 늘어나서 커질 수도 있는데, 우리는 세포의 수가 늘어나서 생장을 하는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세포의 수를 늘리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죠? 그 이유는 세포의 크기가 커져도 부피가 커지고 세포의 수가 늘려도 부피가 커지고 표면적도 커지지만 세포의 수가 늘어남으로써 표면적을 넓히는 게 훨씬 더 물질 교환이 원활하더라. 그래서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그 이유를 알아봤습니다. 자, 우리 좀 전에 그 세포의 구조와 기능 영상 잘 봤어요? 자, 일 학년 때 우리 세포의 구조와 기능 영상을 배웠는 걸로 선생님이 알고 있어요. 그런데 기억이 안 나겠죠, 당연히. 그래서 선생님이 한 번 더 영상을 준비를 했었고요. 세포송 해서 배웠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그거 선생님이 잘 정리했는 부분이 있어서 그거를 선생님이 참고해가지고 한번 보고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포의 구조입니다. 자, 정리를 좀 해보면, 자, 여기 지금 세포막 핵이 있으면, 자, 세포막이 있고 세포질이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중간에 여기 핵이 이렇게 있을 겁니다. 자, 그랬을 때 동물세포, 여기 동물세포고 여기 식물세포예요. 차이는 일단 세포벽이 있냐 없냐 그 차이고, 그 다음에 식물세포에는 엽록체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액포가 있고요. 근데 동물세포에는 그게 없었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부분은 이제 식물세포에도 있어서 여기 지금 식물세포에는 생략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식, 세포에는 지금 핵이 있어요. 그죠? 우리가 지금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고, 자, 그래서 생명활동의 중심입니다. 그래서 여기 디엔에이가 있는, 디엔에이가 핵에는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디엔에이가 뭐냐, 뭐 이런 얘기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지금 핵의 구조에 보면 요렇게 지금 요렇게 돼 있는 요 부분이 있는데, 요 부분을 우리가 염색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염색사.
그래서 이제 요 염색사가 세포 분열이 일어나면 요게 두껍게 뭉쳐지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요 염색사가 나중에는 염색체로 두꺼워집니다. 그래서 요 염색차, 염색사, 염색체라는 말은 염색이 잘 되는 부분이다 라고 해서 염색사, 염색체 이렇게 이름이 붙어져 있습니다. 뭐 다른 이유는 없고요. 그 다음에 핵 부분과 뭐 인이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그거는 기억할 필요 없고, 어쨌든 핵이 있다, 디엔에이가 있다, 이 정도 기억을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단백질을 만드는 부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세포 소기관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세포막이 있다 뭐 이렇게 있고 세포질이 있다, 요거 기억을 좀 해주면 되고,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지금 표시한 부분 식물세포가 가지고 있는 요 차이점 요것도 기억을 좀 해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지금 요 정리되어 있는 부분 중에 없는 게 있는데 그 영상에서는 있었어요. 뭐가 있었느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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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으면서 뭐 있었던 게 있는데 기억이 나나요? 중심체라는 게 있었습니다. 일 학년 때는 안 배웠을 수가 있는데 요 중심체라는 세포 소기관이 있는데 요 부분이 이제 우리 배우는 부분에서 조금 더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요 중심체는 나중에 세포 분열할 때 여기에서 뭐가 나오느냐면 방추사라는 실 모양의 구조가 나옵니다. 요 방추사가 어떤 역할을 해주느냐, 염색체가 나중에 두꺼워져서 이제 두 가닥의 염색 분체의 그 구조가 나오는데 얘를 양쪽 옆으로 당겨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방추사라는 구조가 나오는 중심체라는 구조도 세포에 있더라. 식물세포에도 있고 동물세포에도 있어요. 그런데 그 영상에서는 뭐 동물세포에서만 주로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왔었는데, 어쨌든 이렇게 세포의 구조 간단하게 우리가 알고 있어야 나중에 또 세포 분열 얘기할 때 또 언급을 하면 아, 요게 그때 얘기가 됐었구나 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교과서 백칠십팔 페이지, 백칠십구 페이지 오늘은 염색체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백칠십팔 페이지, 백칠십구 페이지입니다. 자, 염색체라고 돼 있고요. 자, 일단은 염색체라는 부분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다음 시간에 얘기할 세포 분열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염색체 부분 도입 영상 하나 보겠습니다.
머리카락으로 범인을 어떻게 잡죠? 음, 이런 얘기 많이 나오죠. 그래서 머리카락으로 범인을 잡을 수 있는 이유는 사람마다 유전 정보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죠? 그런데 그 유전 정보가 다 다르기 때문에 유전 정보를 분석을 하면 그 같은 유전 정보를 가진 사람을 잡으면 되겠죠. 예, 그래서 유전 정보로 분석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그 유전 정보는 어디에 있는지 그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백칠십팔 페이지 한번 펴보세요. 자, 백칠십팔 페이지입니다. 백칠십팔 페이지에 일단은 내용부터 체크를 좀 하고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진한 글씨 한번 체크를 좀 해봅시다. 보면 일단 진한 글씨 뭐가 보여요? 일단 염색체라는 말이 보이고요. 또 그 다음에 유전자라는 말이 보입니다. 또 그 다음에 디엔에이라는 말이 보이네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관계를 우리가 알면 오늘의 할 얘기는 거의 다 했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염색체가 일단 뭐냐 한번 보자. 자, 염색체는요, 분열하는 세포에서는, 일단 분열하는 세포에서라는 게 전제예요. 분열하는 세포에서는 핵이 보이지 않고, 어, 핵이 보이지 않고 막대나 끈 모양의 구조물인 염색체를 관찰할 수 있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은 분열하지 않을 때는 어떠냐라는 걸 또 비교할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그 비교 같이 좀 해보면요. 자, 그럼 일단 분열할 때는 그렇고, 분열하지 않을 때는 핵이 일단 보여요. 핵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가는 실처럼 풀어져 있더라 라는 거를 일단 기억을 좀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가는 실처럼 풀어져 있는 요 부분을 우리는 염색사라고 얘기를 해요. 아까 우리 선생님이 얘기를 했었는데, 자, 그런데 요게 분열을 하게 되면, 이제 세포 분열이 시작이 되면 핵막이 없어집니다. 어. 핵막이 사라진다. 그래서 핵막, 핵이 보이지 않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서 얘들이 뭉쳐지게 돼요. 가는 실처럼 풀어져 있던 애가 막대나 끈 모양의 구조물처럼 이렇게 막 이렇게 뭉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구조물이 보이게 돼요. 그래서 그걸 우리가 염색체라고 하더라라는 거. 그래서 여기 밑에 있죠. 그래서 세포 분열이 시작하면 굵고 짧게 뭉쳐지더라라는 거. 아, 그렇구나. 그걸 우리가 염색체라고 하는구나. 그런데 왜 하필이면 이름이 염색체냐? 염색이 잘 되기 때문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좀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염색체는 디엔에이와 단백질로 구성된다 라고 돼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이 염색체가 아까 뭉쳐진다 그랬죠. 그래서 이 염색체가 어떻게 뭉쳐지느냐, 나중에 밑에 그림이 있을 텐데 뭐 자세한 건 나중에 고등학교 가면 나올 겁니다. 단백질 덩어리 네 개가 요 염색사가 이렇게 두 바퀴 반을 돌면서 이렇게 뭉쳐지는 형태로, 그 다음에 또 다음에 이렇게 단백질 덩어리가 있으면 또 이렇게 두 바퀴 반을 돌면서 이렇게 뭉쳐지는 형태로 얘가 단단하게 짧게 모여지게 돼요. 그러면서 얘가 모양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디엔에이와 단백질의 합쳐진 덩어리더라라는 거. 그럼 이게 디엔에이가 뭐냐라는 거. 그래서 이 디엔에이는 이제 줄임말인데 deoxynucleic acid라는 말인데요. 어우. <laughs> 그래서 유전 물질이다. 쉽게 생각하면 그겁니다. 그래서 유전 정보가 들어있는 물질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두 가닥이고요. 요게. 그래서 한 가닥은 우리가 알엔에이라고 얘기를 하고 두 가닥은 디엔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유전 물질, 유전 정보가 들어있는 긴 가닥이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해주면 돼요. 그 중에 그 유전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짧은 부위, 그 부위를 우리가 유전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범위를 좀 정할 수가 있어요. 어디, 어느 부위가 제일 크겠죠? 그렇죠. 염색체가 제일 큰 부분이고, 이거를 풀어내면, 그렇죠. 단백질과 디엔에이 부분이라고 그랬으니까 염색체가, 그러면 D, 그 단백질 뺀 부분이 디엔에이고, 그 디엔에이 부분 중에 유전 정보를 가진 부분이 유전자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가 그림으로 한번 좀 보면요. 이 아래 부분에 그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염색체, 이렇게 지금 실 부분의 부분이 이렇게 지금 묶여 있죠. 음, 굵고 짧게 이렇게 뭉쳐져 있는 부분을 우리가 염색체라고 얘기를 하고요. 아까 염색체는 디엔에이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면 음, 네 개라 그랬는데 아까 여-, 여기 지금 네 개, 네 개 이 부분이 지금 여덟 개 이 부분이 이렇게 입체적으로 이렇게 두 부분 이렇게 해서 두 바퀴 반이 돌아가는 요런 형태, 두 바퀴 반이 돌아가는 요렇게 해서 뭉쳐진 게 염색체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서 여기 지금 요 가닥, 요 두 가닥이 지금 돼 있는 요 부분이 디엔에이고요. 여기 지금 보니까 이렇게 나선 모양입니다. 그래서 디엔에이는 나선 모형, 나선 모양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여기 두 가닥이다. 요것도 좀 기억을 해줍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 가닥으로 풀어내면 우리가 알엔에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서 요 부분 중에 특별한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는 부분을 뭐라고 한다고요? 그렇죠. 유전자라고 하더라 라는 부분. 자, 요걸 다시 한번 위에 올라가서 정리를 하고 다시 내려올게요. 쌤이 한 개 더 얘기할 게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세포 분열을 시작할 때 염색체는 두 가닥의 염색 분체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아까 염색체라 그랬는데 또 염색 분체는 뭐예요? 자, 밑에서 지금 그림 봤을 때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는데 염색체가 약간 보니까 이렇게 X자 모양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죠? 자, 이유는요. 나중에 이 중심을 우리가 동원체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책에는 지금 나오지는 않는데 중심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세포 분열을 하게 되면 얘가 양쪽으로 이렇게 나눠지게 됩니다. 이렇게 나눠지게 되고요. 그런데 이제 똑같이 얘들은 정보를, 그러니까 세포 분열을 하게 되면 그 유전 정보를 나눠 가져야 되기 때문에 유전 정보를 같은 거를 다 똑같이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두 가닥으로 똑같은 애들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유전 정보, 요 가닥을 일 번이라고 하고 요 가닥을 이 번이라고 하면 얘들은 같은 정보를 나누어 가진 애예요. 그래서 왜 두 가닥으로 돼 있느냐? 분열하기 전에 디엔에이가 복제되어서 이렇게 두 가닥으로 나눠져 있는 애더라. 그래서 요 각각의 가닥, 여기 한 가닥, 여기 한 가닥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요 두 가닥은 각각의 동일한 유전 정보를 가진다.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일 번, 이 번 했는데 요 일 번, 이 번은 동일한 유전 정보를 가집니다. 그러면서 결국 분열할 때는 어떻게? 이렇게 나누어져서 요 동원체를 중심으로 나누어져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두 개의 세포로 분리되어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X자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구나. 자, 다시 그림으로 내려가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동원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요 각각의 부분, 요 가닥 부분을 우리가 염색 분체라고 해준다라는 거, 그걸 기억을 하세요. 그랬을 때 요 각각의 부분은 디엔에이가 복제된 부분이라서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는 DNA 부분이 같은 정보를 가지고 있는 같은 가닥이다라는 거, 그거를 기억을 해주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염색체, DNA, 유전자의 관계를 우리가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사람은 그러면 염색체를 얼마만큼 가지고 있느냐, 이제 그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백칠십구 페이지 우리 사람의 염색체 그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칠십구 페이지 회복입니다. 사람의 염색체라고 해서 지금 두 사람이 나와 있어요. 한 사람은 여자고 한 사람은 남자예요. 그러면서 그림은 분열하는 사람의 체세포에서 관찰한 염색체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 밑에 염색체 색처리라고 돼 있죠. 그래서 염색체가 원래 이렇게 색이 있는 게 아니고 염색체를 이제 분석을 해서 이렇게 색깔 처리를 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랬을 때 거기 밑에 문제에 보면 여, 여자와 남자의 염색체 구성에서 공통점을 찾아보고 그 다음에 다른 점을 또 찾아보자 라고 해놨어요. 자, 그림으로 우리 한, 우리는 한번 봅시다. 자, 염색체를 이제 우리가 분석을 해서 각각 번호를 붙여봤습니다. 그랬더니 음, 똑같은 모양으로 돼 있는 애가 두 개씩 있어요. 그죠? 그러면서 똑같은 모양으로 돼 있는 애가 일 번부터 해서 이십이 번까지 있네요. 그죠? 남자도 이십이 번까지 있고 여자도 이십이 번까지 있습니다. 그죠? 어, 그래서 스물두 쌍의 똑같은 염색체가 남자, 여자가 있더라. 그거는 공통점이네요. 그죠? 그런데 차이점은 보니까 음, 어, 마지막에 보니까 여자는 엑스엑스라는 염색체가 있는 반면에 남자는 다른 모양의 X 염색체 하나, 귀여운 Y 염색체 하나, 요렇게 다른 모양의 어, 다른 쌍으로 돼 있는 애가 있어요. 그게 또 차이점이죠. 그 다음에 또 공통점을 좀 찾아본다면 일단 일 번부터 이십이 번까지 스물두 쌍의 염색체가 있더라. 그게 있었고, 그 다음에 우리 아까 앞에서 배웠던 거로 얘기를 해본다면 음, 모든 염색체가 두 가닥의 염색 분체로 이루어져 있다.
그죠? 한 가닥이 아닌 두 가닥으로 복제되어 있는 염색 분체로 이루어져 있더라. 그러면 또 스물두 쌍에다가 엑스엑스, 엑스와이니까 총 마흔여섯 개의 염색체를 가진다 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거고, 또 스물세 쌍을 가지고 있다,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거고, 그죠? 그래서 여러 가지로 또 설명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한번 또 정리를 좀 해봅시다. 자, 그래서 그림을 토대로 해서 정리를 좀 하면요. 공통점은요. 자, 우리 한번 선생님 적는 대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음, 일단 차례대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일단 스물두 쌍의 공통의, 공통된 염색체가 있다. 처음에 찾아낸 거죠. 음, 또 뭐가 있을까요? 음, 모든 염색체가 염색 분체를 가지고 있다. 그죠? 두 가닥 분체로 이루어져 있다. 그리고 또 그러면 공통적인 거 말고 엑스엑스, 엑스와이도 있었으니까 스물세 쌍 또는 마흔여섯 개 사람이라면 의 염색체를 가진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서 일 번부터 이십이 번까지는 뭐 공통적이다. 요거는 뭐 얘기를 아까 했고, 뭐 이 정도 적으면 공통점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다른 점은 뭐예요? 다른 점은 아까 마지막 그 엑스엑스, 엑스와이 그게 좀 다르다 그랬죠. 그래서 여자는, 여자는 X 염색체 두 개. 이렇게 그냥 적읍시다. 엑스엑스 염색체를 가진다. 가짐 하면 되겠고, 남자는요, 엑스와이 염색체를 가진다. 음, 이렇게 우리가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요 염색, 염색체 분석을 한 걸 가지고 우리가 이 염색체들이 도대체 뭐냐라는 얘기를 좀 해줘야 될 거고, 그럼 사람은 이제 마흔여섯 개의 염색체를 가진다는 걸 알게 되었는데, 지금 요거 보니까 똑같은 애를 두 개씩 가지네요. 그죠? 그럼 이 똑같은 애 두 개씩을 뭐라고 하느냐, 이제 요것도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왜 두 개씩 가지느냐, 또 얘기를 또 해줘야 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럼 똑같은 공통적으로 가지는 애들을 뭐라고 하며 남자 여자는 또 다르게 가지고 있는 애도 있었죠. 아까 엑스엑스, 엑스와이. 그럼 얘들은 또 뭐라고 하느냐? 근데 남자 여자를 구별하네요. 그러면 얘들이 남성 여성을 구별하는 거게, 어, 남성 여성을 구별하는 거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각각의 이 염색체를 또 구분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걸 한번 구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칠십. 자, 우리 정리했던 거 한번 해봅시다. 사람의 체세포에는 자, 첫 번째 특징입니다. 마흔여섯 개의 염색체가 있다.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체세포에서 쌍을 이루고 있는 크기와 모양이 같은 두 개의 염색체. 두 번째, 쌍을 이루고 있는 크기와 모양이 같은 두 개의 염색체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상동염색체. 쌍둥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모양이 같은 이란 뜻입니다. 상동. 그래서 상동염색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이제 쌍둥이라고 해서 닮긴 닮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얘들이 완전 또 닮은 건 아니죠. 이제 그렇게 또 생각을 좀 해주면 될 거고. 자, 그런데 이제 그러면 왜 똑같이 생긴 애들, 어, 왜 쌍을 가지느냐, 똑같이 생긴 애들을. 자, 그래서 요 이유는요, 이유를 좀 기억을 하면, 자, 하나는 엄마로부터 받았고요. 하나는 아빠로부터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게 지금 옆에 그림으로 나와 있는데, 자, 보면요. 자, 여기 지금 보면, 자, 지금 염색체는 각각의 가닥, 염색 분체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랬을 때 요 일 번, 이 번, 뭐 삼 번, 사 번 해봅시다. 자, 그랬을 때 요 각각의 일 번, 이 번의 유전 정보는 같아요. 그죠? 음. 복제했는 거기 때문에 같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요 하나는 이제 엄마로부터 받았어요. 엄마. 그 다음 요 하나는 또 아빠로부터 받았습니다. 그죠? 아빠. 자, 그러면, 그러면 지금 요 지금 상동 염색체는 유전 정보가 같을까요? 아닙니다. 자, 요거는 유전 정보가 같지 않아요. 그래서 모양은 같지만, 한 쌍이라서 모양은 같지만 얘들 상동 염색체끼리의 유전 정보는 같지 않습니다. 종류는 같지만 정보는 같지 않아요. 그래서 형제들끼리 엄마 아빠한테서 하나씩 받긴 했지만 형제들이 다 다르게 생긴 이유는요. 그렇죠. 유전 정보가 같지 않아서 라고 생각을 좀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염색 분체는 유전 정보가 같지만 상동염색체의 유전 정보는 다르다. 요걸 좀 기억을 꼭 하고 계세요.
자, 그 다음에 또 염색체의 또 특징 또 보면요. 사람이 가지는 마흔여섯 개, 즉 스물세 쌍의 염색체 중에 스물두 쌍은, 세 번째입니다. 스물두 쌍은 남녀 공통입니다. 얘들을 뭐라고 하느냐? 상염색체라고 해요. 항상 같이 들어있는 염색체다라고 해서 상염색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나머지 한 쌍은 성을 결정하는 염색체다라고 해서 요거는 성염색체라고 합니다. 자, 그랬을 때 여자는 X 염색체 두 개를 가집니다. 그래서 여자는 엑스엑스라고 얘기를 하고요. 남자는 X 하나, Y 하나 염색체를 가집니다. 그래서 엑스와이라고 하죠. 요것도 성염색체도 각각 엄마 아빠한테서 받아요. 그래서 엄마한테서 X 하나, 아빠한테서 X 하나 이렇게 받았으면 여자가 되는 거고요. 엄마한테서 X 하나, 아빠한테서 Y 하나 이렇게 받았으면 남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는 X, Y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X를 줄 수도 있고 Y를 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자는 엑스엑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X만 줄 수 있는 상황이죠. 그럼 결국 성을 결정하는 건 누구예요? 그렇죠. 남자가 나중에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런 거를 가지고 우리가 성별을 구분할 수 있더라. 그래서 우리가 염색체를 보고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 네 가지를 우리가 정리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다음 시간에 얘기할 게 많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를 좀 하고요. 자, 오늘은 기억을 좀 해둡니다. 일 학년 때 배웠던 세포의 구조, 그거 기억을 좀 해두시고요. 그 중에 세포 소기관 중에 핵, 그 다음에 중심체, 그 다음에 세포질, 그 다음에 세포막, 그 다음에 식물세포에는 세포벽이 있었죠. 뭐 그 정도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또 배웠던 거, 분열할 때는 염색체가 생기더라. 그런데 이 염색체는 분열할 때는 또 핵막이 없어진다. 뭐 요런 얘기들 기억을 좀 해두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염색체와 DNA, 유전자, 요거는 서로 비슷한데 다른 개념이에요. 그래서 범위가 좀 달랐죠. 염색체가 가장 큰 단위였고요. 그 다음 DNA, 그 중에 유전 정보를 가진 부분이 유전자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섞어 쓰지 않도록, 그래서 그렇게 범위 잘 기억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오늘 과제 마찬가지입니다. 백칠십팔 페이지, 백칠십구 페이지 책 내용 필기한 거 선생님한테 사진 찍어서 비밀 댓글로 올려주기 바랍니다.